아, 이거구나. 참 어렸을 때는 이 자장면도 자주 먹는 음식은 아니었는데 세상 좋아졌네요. 이건 또 뭔 일이야 오늘은.
Radical Love Asia ตบมือให้ หน่อยคร ับโอเค โอเค โอเค ไม่ตกหล่นเนาะโอเค So how are we doing?
아, 나.
โอเค พร้อมยังครับพี่น้อ ง
Are you ready?
อีกรอบหนึ่งพร้อมไหมครับ
Ready!
นะครับ โอเค โอเคครับ ขอเสียงปรบมืออีกครั้งหนึ่งครับ
Yeah, let's give them a hand. Let's welcome this next worship band.
โอเค กับวง Worship Church
Let's welcome Worship Church.
Us if we should start to praise and worship Jesus. Are you ready?
네덜란드에서 온 관객입니다. 노래 부른다는데
All right, there you go. Come forward.
재밌는 나라야. 뭐야 이 대가리는.
God is on our side.
여기는 남파타야, 북파타야의 중간 정도입니다. 한번 여기 나와봤고요. 이제 뭐 한 17일, 18일 남았네요. 저 행복 포차 가가지고 삼겹살을 좀 먹고 한번 요 주변을 한번 돌아볼 생각입니다. 저번에도 한번 여기 왔었는데 행복 포차라고 삼겹살이 199바트. 뭘 먹어볼까? 이렇게 삼겹살하고 그 다음에 양념치킨을 먹어야 되겠다. 한국 텔레비전 나오네. 오, 이렇게 생겼어요. 참이슬을 먹어봤는데 이 처음처럼은 내가 태국에서 처음 마셔보는 것 같네요. 한번 오늘 처음처럼을 한번 마셔봐야지. 포장마차처럼 생겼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태국 소주도 있고 한국 소주도 있고, 근데 이런 것도 나오고 뭔진 모르겠습니다. 반찬은 좀 부실하네. 반찬은 좀 부실해. 뭐 삼겹살은 이렇게 나왔는데 난 여기 삼겹살이 맛있더라고. 그래도 한 잔 마시고 오늘도 일요일인데 쌈장도 나왔고 맛있네요. 맛있네, 맛있네. 깻잎이 더 좋아, 깻잎. 아니, 여기가 포차고 화장실 간다고 뒤편으로 나왔는데 화장실은 여긴데 또 이런 데가 나오네. 참 재밌는 나라야. 멋있는 나라야. 하늘에 별은 떠 있는데 이 카메라로 보이지가 않네요. 그래도 참 안타깝습니다. 참 재밌는 나라예요, 태국이. 태국만 그런 게 아니라 베트남도 그렇고 뭐 라오스도 곧 갈 거지만은 라오스도 한번 기대가 됩니다. 비슷할 것 같지만은 그래도 이동거리가 짧은 라오스가 제 체력이 받쳐줄 것 같아요. 요즘 너무 힘들어, 비행기 타는 것도. 태국 사랑한다.
야, 조지아도 그렇고 태국도 그렇고 베트남도 그렇고 니네가 우리의 진정한 제일 가까운 친구라는 얘기구나. 역시 니들은 존경을 받을 만해. 근데 왜 인간들은 욕만 했다 하면 네 앞에다가 니네들, 에휴, 그래 그래 그래. 야, 2차는 이 해물파전하고 막걸리죠. 맛있네. 맛있어. 아니, 고추장이 이게 어디 있었는데? 고추장이 어디 있더라? 어이씨, 어디 있더라? 아, 태국의 정식적인 물가, 예를 들어서 뭐 오징어하고 튀김 하나 시켰다 그럴 때는 300달러, 아, 300바트가 훨씬 넘어가는데 뭐 밑반찬이 없으니까 그걸 보여주려고 했는데 고추장이 안 파네. 뭐 요렇게 지금 도시락으로 된 그 편의점 도시락 두 개를 샀거든요. 이게 바로 82바트, 48에 32, 한 뭐 3,500원 정도 하는 겁니다. 뭐, 아우, 가만있어봐. 냄새 죽이는데? 근데 이것만 계속 먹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질립니다. 아, 근데 요즘 한식도 질려. 아, 이게 이제 태국식 마카로니. 이게 이제 태국식 마카로니고요. 이건 이제 태국식 볶음밥하고 옆에 이제 고기가 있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네. 이게 이거 플러스 이거가 지금 82바트, 3,000 한 3, 400원 하는 겁니다. 이게 뭐 한 끼 때우는 거죠. 오늘 뭐 한식당이 만석이네요. 혼자 뭐 먹으러 들어가는 것도 부담스럽고 그래서 오늘은 편의점 음식을 한번 먹어볼 생각이에요. 근데 이것도 계속 먹으면은 질려버립니다. 근데 요즘 한식도 삼겹살도 질렸고 가끔가다 짬뽕을 먹으면 그게 해소가 되는데 우선은 뭐 이런 식으로 먹는 거죠 뭐. 마카로니 같은 경우에는 러시아의 아침 식사로 주로 자주 먹었고요. 주로 먹을만 합니다.
두 번째인데 거부감이 별로 없어요. 그 다음에 이게 뭔지를 모르겠는데 이게 족발인가? 한번 먹어보고. 냄새는 괜찮아. 빡치는 없구만. 고수는 없구만. 맛있는데 너무 달어. 이건 태국식 볶음밥인데 밍밍하냐? 아무튼 먹을만 합니다. 한 끼 정도는. 아, 너무 더워서 맥주 한 잔 먹고 있는데 여기는 골프를 치러 온 건지 여자를 만나러 온 건지 알 수가 없어. 아, 골프도 치며 여자도 만나며. 일석이조네. 아까 그 밥 먹고 양이 안 차더라고요. 그래서 뭐 좀 먹으러 편의점 갔다가 그냥 술이나 한 잔 먹자. 무진장 더운데. 아우, 땀나는 거 봐요. 그래서 그냥 맥주나 한 잔 먹고 들어가 자려고요. 내일은 뭐 하나?